귀찮다 얘. 음, 야. 이거 추워서 오늘은 쓰지 말라고 하네요.
이, 이게 없어.
빌려줄까?
혹시 쓰고 나한테 버릴 사람.
할 수 있나? 내가 이사를 했거든? 어어어. 근데 지금 그 집
나는 나 임, 안지영이랑 갔다길래 너희들이 살림 차린 줄 알아.
아니 안지영은 최나솜.
뭔데?
일월의 신부 최나솜.
고마워.
눈물 흘렸어?
어, 옷도 준비했어.
이게 다 괴롭히지 마.
한번 입어봐.
옷 갈아입고 나오세요.
어, 뒤에 그냥 풀 수 있는 거다.
하나, 둘, 셋. 다솜아 결혼 축하해. 와! 축하해.
다솜 결혼 축하해.
축하해.
안녕.
결혼 축하해.
고마워.
너무 예쁘죠?
아, 여러분 축하해주셔서 효정이 백만 구독자 축하하고 천만 가자!
가자!
이걸로 찍자.
그걸 찍자.
어때?
좋아.
생각났다.
아니
이거 그건 된다고 봐봐. 카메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일반 카메라는 이러고 본다.
이거, 아니.
쩔지?
네. 잘 찍는다. 다른 거 필요한 사람 말해.
얘들아 인스타 올려리. 알겠지?
이거
대체 누가 올려? 그래서?
알겠지?
다솜이를 위하여!
다원이를 위하여. 다원아 건강하게 살아라.
우리의 이천이십육 년을
우리의 첫 축하를 위하여.
음, 저 감동이야.
여기 다섯 명 얼굴이
야, 가위바위보.
저희가 로또 면당
안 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라.
우리 가위바위보.
아니, 가위바위보해서 이긴 사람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어?
나이스.
어?
다원이 엄마, 다원이 엄마.
맞아.
내 남자 일 등이다. 내가 꼴찌 뽑을 거니까.
아니야, 네 이상해. 생각을 샀어?
야, 나 나 야, 내 본다.
나 수미 나 나지.
몰라.
느낌이 난 이거. 나 꼴찌.
응. 내가.
니 왜 정해줘. 주보.
오케이.
야, 이거 박주현, 이거 재생이다.
어디 박수현? 박수현.
진짜 이거 일 등 명소 맞지 얘들아? 아, 이거 뭐야? 누가 이거 사래?
키는 니보다 니랑 비슷하다.
야, 저기 주짓수야, 내가 봤을 때.
나?
그러니까.
이거 엉덩이 어떻게 할 건데 이거?
네가 너무너무 갖고 싶어서.
Make me your baby.
기차 자리가 없어서 은정이가 대전까지 데려다 준대요. 대박이죠?
투자하신다는 거죠?
네.
더 필요하신 거 없으시고요.
네.
앞쪽으로 와주세요. 준비하겠습니다.
네.
커피도 주고 대전까지도 태워주고 제 친구 최고죠?
어라디야.
고마워 은정. 잘 가.
이런 숲을 만들 때에 조화로움이 있어야 되는데 제 입맛에는 조개 육수 맛이.
네.
제가 첫 번째 준비한 요리는 조선시대 세종대왕께서 드시던 포게입니다. 백팔십오.
뭐야. 너무 귀엽다. 도현이 생일 케이크까지 픽업. 진짜 너무 귀여워. 음, 대박이다. 제가 시킨 건 바나나 머쉬룸 밀크티. 무슨 맛인지 궁금하네.
효정이 브이로그에 나오는 거 아니야?
몰라. 넣을지 안 넣을지. 아, 도비 같아. 원산시 도상면.
어? 어때? 됐지? 어. 아 잠깐만 다시 찍어줘.
이거.
아이씨. 여기선 안 돼. 엘리베이터는 무서워.
아, 자기야, 넘어져야 유튜브 각이지. 나도 해줘. 나도 찍어줘.
미안, 미안한데 내가 손이 없거든.
아, 나, 나. 도현이가 또 먹을 걸 잔뜩 또 바리바리 싸들고 왔네요. 잘 먹을게. 체인점인데 어때?
야, 체인이었어?
아, 이거 내가 나중에 먹고 내가 자를게. 그래, 그래. 먹다가 자르자. 그래, 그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도영이 생일 축하. 이렇게 조용히 여기. 레오 디디. 피어나는 꿈. 음, 난 널 버리지 않아. 오빠. 음. 물고기에 진심인데? 자리 하나 더?
야, 자리가 없어.
음. 우와, 맛있. 김대기 기자인데? 와. 게임하자.
인테리어가 내 약간 너무 취향이 너무 궁금하고
조명도 너무 예쁜데? 달리는 거.
줘봐.
아, 내 폰? 딸기 산도, 초코라떼, 아메리카노. 너무 귀여워. 성심당 따위는 사지 않는다는 쿨한 그녀. <laughs> 조심히 가잉. 아, 서울에서 보자잉. 뭐라고? 아.